감사합니다. 이어서 분향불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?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이번에 앨범 낸 게 총 7곡이에요, 여러분들. 근데 7곡 중에서 벌써 2곡이나 들려드렸어요, 여러분들. 두 곡만 들으셔도 아실 수 있을 듯이 <laughs> 뭔 말이야? 있을 듯이 이렇게 넘어갈게요. 있을 듯이 엄청 이번 앨범에 좋은 곡들이 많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인터넷에 검색하셔서 또 들으시면 좋은 곡들이 더 많거든요, 여러분들. 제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요즘에 엄청 이뻐졌대요. 여러분, 이뻐졌대요. 맞아요? 이뻐졌어요? 그러면은 오늘도 이쁜가요? 그러면은 오늘도 이쁘니까 또 안동에 또 예서 왔다고 또 홍보하셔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셀카 타임 한번 다 가져볼까요? 여러분들 카메라 주세요, 빨리. 카메라 꺼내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홍보하셔야죠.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찍으면 될까요? 포즈 취하면 돼요? 감사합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이제 중학교 1학년이 되니까 조금 부끄럽네요. 옛날에 그게 아니었어요. 조금 부끄럽네요. 여러분들 안동에 예서가 왔다고 많이 홍보해 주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 곡, 또 오늘 같은 날 또 제 타이틀곡 굴비가 또 빠질 수 없겠죠? 그러면은 다음 곡 타이틀곡 굴비 들려드리겠습니다.